남포 앵글 1학년 64강 조이디 펜싱클럽 권구현, 윈펜싱클럽 오동현, 조이디 펜싱클럽 김하빈, 평창동 펜싱클럽 김태호, 국대스포츠클럽 박시원, 윈펜싱클럽 정찬율. 17번 피스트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권구현, 오동현, 김하빈, 김태호, 박시원, 정찬율. 17번 피스트에서 대기해주세요. 윤남진 펜싱클럽 임준, 윤남진 펜싱클럽 도영우, 윤남진 펜싱클럽 안우현, 스이스트 센트럴 펜싱클럽 진우빈.
쌍장남 스포츠클럽 박시욱, 윤남준 펜싱클럽 박원범. 11번 피스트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준, 조연우, 안우현, 진무빈, 박시욱, 박원. 남자 초등부 1학년 F의 센트럴 펜싱클럽 차윤준, 그린 펜싱클럽 이준우, 센트럴 펜싱클럽 박하온, 퍼스트 펜싱클럽 이승훈, 울산 펜싱 아카데미 백승우, 광도 펜싱클럽 송하다. 16번 피스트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윤준, 이준우, 박하온, 이승훈, 백승우, 송하다. 16번 피스트에서 대기해주세요.
여중 플러레 예선, 여중 플러레 예선 풀번호에 해당 선수들 1번에서 5번 풀에 해당하는 선수들 선수 대기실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중 플러레 예선에 해당하는 선수들 선수 대기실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압구정 펜싱클럽 최유인 선수, 압구정 펜싱클럽 최유인 선수 8번 피스트로 속히 출전해주세요.
방금 8번 피트에서 플러레 칼을 놓고 간 선수 있으면 본부석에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방금 8번 피트에서 경기를 마친 플러레 선수 중 칼을 놓고 간 선수 있으면 본부석에 오셔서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여자 초등부 F 3, 4학년 32강에 해당하는 선수들 선수 대기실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자 초등부 3, 4학년 32강에 해당하는 선수들 선수 대기실에서 대기해 주세요. 남자 초등부 1, 2학년 F의 그린펜싱클럽 배석준, 로얄 정지율, 부천 트윈 펜싱클럽 장우진, 그린펜싱클럽 신민호 20번 매트로 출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연아, 너무 잘했어!
배서준, 정지율, 장우진, 신민호 20번 매트로 출장해 주세요.
이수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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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했어! 우진이 매일 고생하겠다. 아, 뭐야. 질투야, 이거. 하지마, 보여주지 마. 이런 거 이모 보여주게 하지 마. 이모 질투해, 지금. 이모 질투 났어. 네. 엉거주춤, 엉거주춤. 엉거주춤. 아, 너무 웃긴다.
남초 1, 2학년 F의 15번 센트럴 펜싱클럽 차윤준, 윤남일 펜싱클럽 박채호, 윤남일 펜싱클럽 최지연, 부천스윙 펜싱클럽 안진서, 서스펜싱클럽 이승훈, 제이펜싱 아카데미 박준하, 5번 코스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어떡해. 다 이따 볼리안이야. 집에 가자. 열심히 하고 집에 가자. 무섭게. 뭐 어쩌라고? <laughs> 맞아.
남초 플러레 5, 6학년, 남초 플러레 5, 6학년 32강에 해당하는 선수들 선수 대기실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시연아, 어떡해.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옐로우 되겠다, 옐로우. 안 돼, 시연아, 안 돼, 시연아. 응. 아, 시연아, 그냥 한번 찔러봐. 오, 봐봐, 봐봐. 시연아. 오, 쟤 긴팔이네? 쟤 긴팔 잡은 것 같아. 아니야?
남초 플러레 5, 6학년 32강 투시아 펜싱클럽 서주혁, 스킬펜싱클럽 한지호, MT원 임승윤, 스킬펜싱 한수호, H펜싱클럽 우지훈, 부산 건너스포츠 김영희 선수는 선수 대기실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여기로 가가지고 다시 연주. 여기서 15점 내야.
아, 아, 저 체력 차이 너무 심해. 너무 불리한 조건이긴 하다. 짝퉁하면 되지 않을까? 찔릴까?
아까 전에 저기 바로 밑으로 갔는데.
아, 아, 그래? 아, 그래? 쟤 무릎 찌르고 싶은데 안 되네. 팔이 앞, 쟤는 그냥 팔 앞으로만 하고 있으면 되네.
1팀이요?
쟤 힘이 셀 거 아니야.
어디요? 아!
아, 아, 둘이 뭐 하는 거야?
피트 15번 센트럴 펜싱클럽 차윤준, 윤전지 펜싱클럽 최지연, 퍼스트 펜싱클럽 이승훈. 15번 피트로 속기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윤준, 최지연, 이승훈 15번 피트로 출전해주세요.
아, 심장 떨려. 쟤는 얼마나 떨릴까? 아, 어, 포기한 거야? 어, 무너졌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초등부 32강 해당하는.
아, 김현재! 김현재! 그니까. 이서우! 서우야! 아, 어쩔 수 없다. 근데 이기고 있었어.
남초 F 1, 2학년 피스트 20번 로얄 펜싱클럽 정은, DNK 펜싱클럽 강정현, JK 펜싱클럽 김민솔, 국제스포츠클럽 박시원, 윤나리 펜싱클럽 임준, 펜싱 레이븐 이라희 20번 피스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줄여가자. 끝났지?
정준 강정현, 김민솔 박시원, 임준 이라희 20번 피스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엄청 잘했어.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어. 아, 진짜 잘했어. 울어, 쟤 울어, 울어. 어, 울어. 울어. 땀이야?
피스트 16번.
자, 잠깐만,
울어, 울어, 울어.
긴급 안내 방송하겠습니다.
울어, 울어.
시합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합 잠깐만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떡해, 쟤 울어. 울어, 어떡해.
시합 잠깐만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멋있어.
남초 1, 2학년 지도자분들, 여중협회 32강 지도자분들, 여초 1, 2학년 지도자분들 회의 긴급하겠습니다.
아하, 울지 마. 시연아, 너무 잘했어. 울지 마. 너무 잘했어.
잠시 대기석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너 진짜 잘했어.
경기 진행하지 마세요.
진짜 최선 다했나 봐. 우는 거 보니까.
남초 1, 2학년 지도자분들, 여중